자, 어르신 오늘은 무슨 수업을 할 거냐면은 여기 보시면 어르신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가까이 보면 잘 보여요.
지금 생활용품.
생활용품인데 요즘이랑 옛날이랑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르신들이 찾아갖고 여기 그림자가 있어요. 여기에. 여기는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가마솥이 있어요. 옛날에는 가마솥에 밥을 했지만 요즘은 어디에다 밥을 합니까?
전기밥솥.
전기밥솥에 밥을 하지요. 요 밑에 보면은 어르신들 여기 찾아보면 여기 전기밥솥이 있어요. 밥솥을 찾아가 옛날하고 요즘하고 어디가 바뀌었는지 여기다가 요즘 거를 딱 붙이면 되는 거예요.
솥에.
가마솥이면 요즘은 전기밥솥으로 바뀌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 가마솥을 붙이고 빗자루는 뭘로 바뀌었겠어요, 어르신? 청소기로 바뀌었겠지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청소기를 찾아서 여기 그림자가 있어요.
빗자루 밑에 다 붙이고.
예, 그림자 밑에다가 딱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어르신 오늘도 열심히 해봐요, 어르신들.
예.
여기 보시면 어르신, 여기 보시면 여기 가마솥이 있지요. 우선 여기 보면 가위 표시가 있어요. 요 밑에 보시면 요거부터 반을 딱 자르세요. 요거 자르고 나시고 요걸 하나씩 하나씩 요거 네모난 하나씩 하나씩 다 오려갖고 여기다가 그림자를 보시고 찾아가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선 보이죠?
예.
하나하나 요 자르라고.
요거 요렇게 자르셔야 요거 밑에 거 조그만 거 어르신. 예. 여기를 보시면 맨 앞에 여기 보시면 청소기가 있지요. 예. 청소기를 먼저 자르셔서 하나만 잘라셔갖고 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쭉 오늘날에는 청소 도구가 옛날에는 빗자루였지만은 요즘은 청소기로 바뀌었어요.
그럼 청소기를 오래가 빗자리는 다 붙일까요?
그래서 예, 여기 보시면 청소기 그림자가 있어요. 그림자 밑에다가 딱 붙이시면 돼요.
낫또짜리나 낫또. 낫또짜리나.
그래서 어르신, 요거 하나씩 하나씩 여기 봐봐요.
여기 다 붙이는 거죠.
이렇게 해갖고 자르면 보시면은 여기 빗자루는 옛날 거고 오늘날에는 청소기로 바뀌었잖아요.
요거를 오래가 여기.
요 그림자가 봐봐요, 어르신.
했는데
그림자가 똑같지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붙여.
윙 돌리는 청소기잖아, 그죠? 요거잖아. 요거를 지금 밥을 뭘로 해요? 옛날에 빗자루가 썰었다는 걸 지금은 청소기로 윙 돌려서 하잖아요.
아니, 여기 요 위에다가 붙이면 계산기 요 있네. 그렇지, 그렇죠.
이게 어디 붙이는지 정신이 없거든요. 하나씩 잘라갖고 딱 예, 그림자 있는 데다가.
여기다 붙이라고.
아니에요. 네모만 자르세요.
그림자 예.
요렇게만 자르세요. 우선 요렇게만 다 잘라 놓으세요.
이게 뭐예요?
자르지 마시고 답을 다 여기 다음에 뭐예요?
세탁기라고 돼 있죠. 하나 잘라보세요.
빨래판. 빨래판 옛날에 빨래판 썼으면 지금은 뭘로 씁니까?
맞아요. 예, 예.
세탁기. 아까 빨래판 빨래방망이 있는데 찾아봐요. 옛날에 세탁기, 오늘날의 세탁기면 옛날에는 빨래판, 빨래방망이가 있었겠죠.
아, 요가 요가 있다.
그림자
어르신, 이 정도 이렇게 자르세요, 어르신. 이렇게 자르셔갖고 한 칸씩 한 칸씩 자르셔갖고
옛날에는 일일이 낫으로
자, 이제 어르신 답이 아까 요거랬죠.
여기 뭐 같이 생겼어요?
요거 잘라요. 붙여보세요.
응, 주판, 글씨 봐봐요.
자, 어르신 전기밥솥 잘라서 예, 붙여보세요.
주판이라 그래놨지요.
이제. 아니, 요거 잘라놨대. 요걸 붙이세요.
옛날에
잘라보세요.
믹서기. 예, 옛날에 뭐였을까요? 요즘은 기계로 딱 누르기만 하면 갈리는데 옛날에는 뭐 갈려면 뭘로 했을까요?
예, 예, 그렇게 맞아요.
선풍기 돌리면 되죠. 예.
하나, 둘, 하나, 둘.
꼭 붙여봐요. 어서 오세요. 어르신, 요즘은 포크레인 쓰면 옛날에는 삽을 썼대요.
전기가 어디가 있어?
여기 뭐예요, 어르신? 그림 한번 봐봐요. 이렇게.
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옛날 게 이게 낫이 맞아요.
요 아니냐?
그렇죠. 여기다가 이렇게 낫 모양을 하면은
응. 나서 붙이나?
어르신 내 말 들어봐. 차례대로 자르면 된다고, 차례대로.
그거잖아요.
찾아봐요. 차.
이렇게 하면은 계산이 계산기로 바뀌었어요.
자동차 찾아봐요, 어르신.
이렇게 딱 하면 맞았어요.
다른 거
맷돌, 옛날에
그렇지, 이렇게.
그림자 봐봐요.
맷돌로 이렇게 곡식을 이렇게 갈았지.
자, 또 요거는.
지금은 뭐로 바뀌었어요?
요 그림자 봐봐요.
옛날에는 붓으로 했는데
요 그림자가 요 똑같이 생겼죠? 여기
연필하고.
여기는 옛날에는 어르신 교통수단이 없어서 다 맡하고 시집가고 이랬잖아요.
옛날에는 붓으로 글자 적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의자 찾아봐봐.
다 했는가 봐. 맞았어요.
지금은 옛날에는 낫으로 했는데 지금은 콤바인으로 하거든요. 낫 한번 붙여보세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돌려보세요. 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하나 남았네요.
옛날에는 가마스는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나, 아니야. 그림자 모양은 똑같이. 예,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 잘하셨어요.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예, 예. 아니야, 아니야.
그래, 이거 여기 붙이면
그림자 똑같이. 그림자 글씨 바로. 아니요, 거꾸로 바로.
그렇죠.
예. 옛날에는 붓으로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뭘로 할까요, 그러면? 글자 쓰려면 뭘로 써야 돼요?
글자 쓸려고
맞아요. 볼펜이나 연필로 쓰겠죠. 그럼 볼펜이나 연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림자, 예, 그림자.
자, 잘하셨어요, 어르신. 요거
여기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중에 한번 아, 이거에, 아, 맞아요. 지금 빨래를 뭘로 합니까? 세탁기로 하지. 여기 세탁기 한번 찾아보세요. 세탁기. 세탁기 어디 있어요? 세탁기.
그림자를 보시고 요 그림이 여기에 그림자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마로 이어 붙이는 거야.
그렇죠. 그림자가 맞나 맞나?
너무 많이 좋아졌지. 옛날에는 가마솥에 불 때 갖고 이랬는데
옛날 우리
이래 됐다.
지금은 맷돌로
맷돌을 갈아가지고
지금은 손에 가
갈아갖고 그래.
매물을 갈아가
예.
구멍 같은 거 바로
깔때기 해먹는다.
옛날에 또 계산하려면 주판 가지고 1, 2, 3, 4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계산기로 하면 빨리 돼요. 그리고.
손에 가면 아이 감이 솥에 한다.
아, 예, 합니다. 예.
오늘 매물 깔때기 많이 해먹었다.
아, 그랬어요.
클 때.
예.
친구들 와가지고 그것도 준다고 내 들으면 문지면 와.
누구 해가 한 통도 해가지고 반숙인데 존나 맛있네. 큰 누구 얼마나 붙였다
그림자가 맞나? 이거 네모나게 생겼죠?
맞아요.
네모나게 생겼죠?
아이고, 어르신도 다 했네.
그러면은 그걸 맡겨놓고
요래가 있어요. 다 해가 요라고 있네.
질삼한다고 우리 엄마는 질삼한다고 명 같은 거 잡고 그거 하고 이랬는데.
어? 어르신 이거 뭔지 알아요? 응? 알아. 몰라. 부채, 부채.
그래 매물 깔때기 매물 갈아가지고 깔때기
옛날에는 부채 깜빡 이랬는데 요즘은 선풍기 저 있지요. 달려있는 선풍기. 선풍기만 딱 틀면은 시원해요. 요것도 맷돌. 맷돌도 팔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콩도 넣고 쌀도 넣고 이렇게 하는데 요새는 믹서기로 하면은 빨리 되고.
맷돌.
맞지?
옛날
옛날보다 많이 편리해졌지?
가마 타고 가다 이제 요새는 자가용
예, 차로 자가용 있지.
뭐든지 주방에 치는
맞아요.
가마 타고
맷돌 쪄내는 거.
어르신도 가마 타고 시집 온 거 아니에요? 시집 올 때?
맷돌 쪄내는 거 갖다 놓고 그래 가루가 먹고 예.
시집 올 때 가마 타고 시집 온 거 아니에요?
와이를 가마 타고 갔다.
맞지? 기억나겠다, 그지? 이런 거 보면.
어르신들 보세요. 다 붙이셨어요. 자, 어르신 다 붙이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아.
자, 어르신 옛날에는 어디다 밥솥에다가, 옛날에는 가마솥에다 밥을 했지요. 그럼 요즘은 뭘 했습니까? 전기밥솥에 붙이셨어요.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어르신들은 빗자루로 청소하고 하셨지요. 요즘은 뭘로 청소했습니까? 예, 청소기를 했지요. 맞는가 보세요, 어르신 거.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빨래 빠실 때 빨래판으로 하셨지요. 빨래방망이라고. 요즘은 뭘로 합니까? 맞았습니까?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전기가 없어서 부채로 더울 때 부채로 붙였어요. 요즘은 선풍기. 그 다음에 옛날에는 무슨 음식 갈고 할 때 맷돌로 갈으셨지요. 요즘은 뭘로 갑니까, 어르신? 아, 맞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구멍 뚫고 할 때 뭘로 하셨어요?
요즘은 이 펀치라는 이게 기계가 있어서 탁 누르면 빵꾸가 빵 나요. 그래서 이걸로 뚫었어요. 요걸로 하셨습니까?
예.
옛날에는 어르신들 시집가고 할 때 가마 타고 시집가고 어디로 여자들은 역을 타고 가셨죠.
가마 타고, 가마 타고 가고.
요즘은 뭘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자동차.
자동차로 바뀌었죠.
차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콤바인이라는 건데 옛날에는 콤바인이 뭐냐면은 요즘 건데 이거는 옛날 이 벼 있지요.
요거 놓고.
벼를 나락을 다 하고 나면 벼를 싹싹싹싹 해갖고 요걸로 벼 갖고 나락도 나락대로 나오고 집단은 집단대로 나오고 그런 기계예요. 근데 이거 없을 때는 옛날에는 낫으로 모든 걸 낫으로 했지요. 넘어갈게요.
주산.
주산이지요.
예.
주산인데 옛날에 계산할 때는 어르신들 주산으로 1전이요 2전이요 그거 주산으로 하셨지요.
그렇지.
요즘은 간편하게 계산기로 똑똑똑똑똑 누르면 계산이 다 나와요.
요거는,
그리고 보시면 밑에 거 보세요. 밑에 거.
요거,
포크레인.
뿌리.
포크레인이 뭐냐면 어르신 땅 파는 거예요.
땅 파는 거.
흙도 탁 풀어갖고 트럭에다 올리고 하는 건데 옛날에는 이래 포크레인이 없어서 삽으로 전부 다 했지요.
삽으로 했죠.
예, 연필이에요. 밑에 거.
연필이.
요즘은 연필도 있고 볼펜도 있고 만년필도 있고 여러 가지 사용하는 게 많은데 옛날에는 먹을 갈아갖고 붓으로 사용하셨어요.
붓으로
그냥 연필 뭐 글씨 쓰고 할 때. 여기 보시면 쟁기예요. 요거를 소의 등들이에 메고 밥 깔고 했는데 요즘은 편리하게 이게 트랙터라는 게 나와갖고 자동차처럼 생긴 건데 기름만 하면 쭉 가서 밭도 메고 논도 메고 이렇게 하지.
그래, 요거 갈고 한다, 예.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불편하게 했지만 요즘에 이렇게 갈수록 편리하게 이런 게 나와서 전기 제품이.
요건 밥솥이고, 요건 또 뭐,
예. 어르신들 다 맞게 다 붙이셨지요?
요건 청소기.
아이고 붙이신다고 어르신들 수고 많으셨어요.
다 된 겁니까?
네. 다 됐어요.